할렐루야. 오, 배가 고프다. 응? 할렐루야. <clears throat> 이제 비가 그쳐가지고 산에 올라왔는데 공기가 너무너무 맑아요. 할렐루야. <clears throat> 위리카 레큐스 카마르과카 카디 위드카 바르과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니 <clears throat> 위리카 레큐스 카마르과카 카니. 오늘 기도는 하나님 1000명만 보내주세요. 성령의 능력 집회하게끔 그 기도하고 왔는데 위리카 레큐스카 마르과카 카니 위드카 마르과카 카니 홀라이키스카니 <clears throat> 위리카 레큐스카 마르과카 카디코 레큐스카니 파이야 파이야 파이야. 내가 파야를 하도 외쳤더니 파야가 뭔지는, 파야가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라 그건데 사람들이 그 뜻을 몰라가지고 헤매 헤매 위르카 레큐스카니 홀레큐스카니. 아, 내 얼굴을 보는 사람들은 내가 성령 집하는 곳으로 올지어다. 내 얼굴을 보고 방송을 듣는 사람들은 성령의 능력 집회, 기름 부으심 집회, 성령의 불 집회하는 곳으로 오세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기름 부음도 받고 <clears throat> 성령의 불도 받고 축복의 불도 받고 은사도 받고, 아, 너무너무 재밌어. 그리고 희락의 영도 임할 거요. 아, 저번 주에 보니까 성령의 불로 했는데 희락의 영이 임했어. 어떤 분은 위르카 레큐스카 말과카 카니. <clears throat> 목요일날은 광명에서 하고 월요일날은 안양에서 하고 또 화요일날은 의정부에서 하고 금요일날은 의정부에서 하고 토요일날도 의정부에서 하고 이제 다음에 이제 수요일날은 서울에서 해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 집회 한 교회당 100명 이상 보내주세요. 한 300명씩만 오면 좋은데, 그런데 300명이 들어갈 수 있는 성전은 5군데 중에 한 군데뿐이 없어. 전부 다 100명씩 들어가니까. 아, 100명씩이라도 와야 돼. 위리카 레큐스카 말과카 카니 위리카 레큐스카 말과카 카니 홀레큐스카니 위리카 레큐스카 말과카 카니 홀레큐스카니 <clears throat> 아이캔니 홀레큐스카 말과카 카디 홀레큐스카니. 근데 성도들이 와야 전도의 기름 부음을 받아가지고 전도할 건데 맨날 목회자들만 와가지고, 그래서 성도들이 와가지고 전도의 기름 부음 받아가지고 전도해가지고 천국 가서 상급이 있어야 되는데, 아케니 콜레큐스카니 홀레큐스카니 <clears throat> 전도의 기름 부음을 받을 사람들은 올지어다. 성령의 뜨거운 치료의 불 받을 사람도 올지어다. <clears throat> 축사 사역을 배울 사람도 올지어다. 은사 받을 사람도 올지어다. 위르카 레큐스카니 위드카 레큐스카 말과카카 디호 레큐스카니 아이캔니칼 레큐스카니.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사람들을 좀 보내주세요. 성령의 사람들 좀 보내주세요. 아, 웃음 사역도 한 5분간 하는데 한번 웃고자 하신 분들 오세요. 그러면은 웃음 사역 5분 할 때 희락의 영이 임할 수도 있어요. 위드카 레큐스카니. 나는 잘 웃는다 하는 사람 오세요. 그러면 내가 안수할 때 희락의 영이 싹 들어가니까. 그리고 성령의 뜨거운 불을 받고 싶은 사람도 오시고, 그러면 안수할 때 뜨거운 불이 임할 겁니다. I can 호 like 스카마과 카카디 위드카 like 스카니 위르카 like 스카니 위르카 like 스카마과 카카니. 아, 중보기도 좀 열심히 좀 하는 사람 좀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중보기도. 아, 기도할 때 능력이 임해. 나는 신학교 때 중보기도 하면서 기름 부음을 받았어. 위리카 레큐스카니 호 라이큐스카니 위리카 레큐스카니. 오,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축복하옵소서. 오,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능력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뜨거운 축복의 불이 부어지게끔 도와주시고 영적 질병, 육적 질병 치료되는 사람이 있게끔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유, 재밌다. 뭐야, 또 식었어.